아시아투데이 이다혜 기자에 의하면 김혜윤의 서울 팬미팅 혜피니스, 하이피니스 가 이 회차 모두 전석 매진을 기록했다고 이십오일 밝혔다. 지난해 데뷔 십 주년을 맞이하여 개최된 팬미팅 이후 김혜윤은 드라마 선재 업고 튀어의 주연으로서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팬들과의 다시 만나는 이번 기회는 그녀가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전하고자 마련된 것이다. 이번 팬미팅을 예고하는 티저 포스터는 그녀의 내추럴하고 여성스러운 매력을 담아내었으며 청량한 여름 바다를 배경으로 한 메인 포스터는 그녀의 러블리한 이미지를 완벽하게 보여주었다. 이는 팬들 사이에서 즉각적인 화제를 불러일으켰다. 뿐만 아니라 팬미팅이 열리는 서울을 비롯해 오사카와 도쿄를 포함한 여러 도시에서 김혜윤의 팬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들은 다양한 댓글을 통해 기대감을 표현하며 특히 그녀의 춤 실력에 대한 높은 기대를 드러내고 있다. 혜피니스, 하이피니스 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이번 팬미팅은 어떤 무대를 선보일지에 대한 궁금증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다. 아티스트 컴퍼니 측은 김혜윤은 팬들의 무한한 사랑과 응원에 항상 감사함을 느끼고 있으며 이번 팬미팅을 통해 잊지 못할 소중한 추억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밝혔다. 혜피니스, 하이피니스 in 서울 팬미팅은 오는 칠월 십삼일 성신여자대학교 운정그린 캠퍼스 대강당에서 열릴 예정이다. 오후 두 시와 오후 일곱 시 두 차례에 걸쳐 진행되며 팬들은 이를 통해 김혜윤의 다채로운 매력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이다. 이번 팬미팅은 그녀의 팬덤에게 있어 기대되는 소식이며 김혜윤은 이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한 마음을 전하고자 한다고 전해졌다.